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이 게임 구매한 거는 한 며칠 전에 구매했었는데, 아, 드디어 하네요. 네, 요즘에 계속 13일 금요일 연습한다고 못하다가 어... 마우스 이 정도면 되려나? 일단 캠페인으로 갈게요. 이거 보통 이거 난이도는 보통으로 가면 되나요? 자, 1939년 9월 1일. 어, 세계 2차 대전 발발. 50개국 이상 참전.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쟁. <목소리> 어디에도 비할 수 없는 히틀러의 공포가 서유럽을 벼랑 끝으로 몰고 있습니다. 우리는 다가올 암흑 시간에 대비해야 하며 엘 님이 한계를 후원하였습니다. 안녕하세요 모탈님. 네 탈모의 요정님 사골령님 탈출일기님 우유 넘어지면 아야님 네, 우유를 옆으로 가면 아야죠. 똘똘이 반스님 또스님 엘님 러브 어메이징 그리스님 안녕하십니까 엘님 아, 감사해요. 자, 제가 좀 잠이 L2 들어. L2 일기님이 <laughs> 한계를 후원하였습니다. 안녕하세요 탈모개인님 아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. 제가 좀 잠이 들어가지고 늦게 왔습니다 죄송합니다. 막상 집에서 쉬니까 왜 이렇게 어 누웠다 하면 잠이 드네요. 오늘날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로즈베이트. <laughs> 자, 2차 세계대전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박사분들 많을 거예요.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 아마 어디 해변일 거예요. 오타 아니면 오마 하 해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. 치열한 전투가 있었던 지역이죠. 4천명인가 사상자가 발생했던 지역이라고 합니다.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배경이기도 하죠. 아네잘 보냈습니다. 케이크 한 조각 먹었어요. 어 아마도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야기인데 노르망디 상륙작전이면 거의 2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할 때죠. 어, 독일이 패망의 길로 들어서고 있던 바로 그 시절일 겁니다. 히틀러가 독일이 점점 패망에 가까워질수록 그 유태인들한테 이상한 짓을 하죠. 약간 정신병이 있었어요. 유태인들한테 피해의식이 있어가지고 어, 독일이 뭔가 망하게 시작하면 그건 다 유태인 탓이다. 그래서 독일을 상징하는 게 검은 독수리거든요. 그 검은 독수리에 유태인의 칼을 꽂혀 있는 그런 망상에 사로잡혔다고 합니다. 아, 이거 자막이 좀 작네요. 어, 잘 보이시려는지 모르겠네요, 자막이. d a s o n i e s d a n i e l s 제가 제니얼스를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. 제 계급이 뭐죠? 설마 이 병원 아겠지 아, 동영상 이름이 너무 길던가요? 아, 고생이 알겠습니다. 근데 제가 유튜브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재생 목록에 제가 잘 정리를 해놓거든요 그 재생 목록에 대한 게 어떻게 제가 좀 설정을 해두고 싶은데 그게 좀 아쉽네요 재생 목록을 제가 많이 해놓은 데저 애들 뭐 하는 건가요 이거? 내기하는 건가? 설마 저거 딱딱딱딱 그거 하나 딱딱딱딱? 손가락 사이로 칼 찍는 거? we worked out a system where they can signal to me everybody's hands. You should have seen the QB's face when I took that pot. You ready? Mm -hmm. That's what happens when you try to hustle a hustler. Now. You get flushed. No <laughs> I low <laughs> had enough fighting him for 2 men. My son never oh, well. That's not what you said last night. And enough bigotry for 6. Man, eh, We need a stupid pendant anyway. Apparently you did. Yeah. I'm going to give me something better.

경장한테 존댓말 하는 거 보니까 저는 일단 간부는 아니네요. 아마 이병은 아니겠죠. 아마 저희는 이제 프랑스의 한 해변으로 가게 될 겁니다. 저거 볼펜으로 많이 해봤죠. 저는 잘 못하겠더라고요. 저는 항상 그 검지손가락에 걸립니다. 자, 이거는 저는 세계사에 대해서 그냥 잘 모릅니다. 하지만 역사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아는 만큼 보인다고 게임도 그럴 것 같아요. 역사, 쪽, 역사 속으로 우리 한번 빠져봅시다. 2차 세계대전 노르망디 상륙작전, 어 미군이 프랑스로 침공을 하는 거죠. 아마 노르망디 상륙작전이면 아마 8월 말까지 아마 프랑스를 전체 다 해방을 시킬 겁니다. 그 과정 중 하나일 거예요. 해변은 해변 일이 뭘까요? 오마한가? 오타야. <목소리> <목소리> 데니얼스, 제가 데니얼스인가 보죠? 계급은 병장보다 아래입니다. 한 1병쯤 되겠네. 아, 일, 만능 병사 1병 맞습니까? <laughs> 나는 소총을 잡을 수 있을 때부터 형처럼 되고 싶었어. 평처랑 진정한 남자가 되는 길은 쉽지 않았지. 그래도 계속 노력할 거야. 저 지금 일기를 쓰고 있는 거죠? 아 편지 쓰고 있는 건가? 지금 아니면 앞으로 기회는 없으니까. 나도 집에 돌아가면 볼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. 아 이거 자막이 너무 빠르네요. 못 읽겠다. gotta advance you need to stay low and do not bunch up stick to your training you're gonna make it through 터너는 소인가보죠 소대장인 <음> 것 같아요 any time anywhere 알겠습니다 D-Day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D-Day가 바로 여기 노르망대 상륙전 2차 세계대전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D-Day sounds scared private no sir you should be 소리 잘 들리시죠? 라이터 여기 있지 말입니다. 어어 와, 소리 죽인다. 진짜 전쟁터 같네요. 야, 설마 이거 라이언병 과하기 전에 앞에서 여는 거 아니겠지? 배 뒤로 돌려! 배 뒤로 돌려서 열어주세요! 아. 배를 뒤로 돌아서 거꾸로 내려야 되지 않을까요? 문 열자마자 다 죽을 것 같은데 이거. 오. 10초 남다고 합니다. 이제 곧 도착할 것 같아요. 제발. 어 앞에서 열었어. 아유. 뭐야 이거. 야, 다 죽겠어. 다, 다 죽잖아. 봐봐, 다 죽지 않아지이 옆으로 뛰어내려. 다죽었어 자 뛰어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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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눌러야돼 뭐 이런 이뭐 이런 네 알겠습니다 따라가면 되나요? 따라가면 되는것 같아요 어, 엎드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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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아, 폭약통을 가지고 방조제로 가라고요. 벙커로 가는 길을 확보해야 된다. 폭약통이 어디 있는데? <놀라> 어. 알겠습니다. 일단 죽고요, 따라가면 되나? <놀라> 예, 아니야, 어디가야? 같이 가? 아우 진짜 끔찍하다. 어, 잘 가지고요. 어디 갔어? 자 이번 거리를 저기 철조망 앞에 갔다가 지그재그로, 지그재그로, 지그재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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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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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네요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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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들, 뛰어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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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들, 뛰어, 뛰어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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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거 앞이 보이질 않아요, 이거. 볼 수가 없네, 이거. 계속 따라갈게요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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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뛰어. 지그뛰그지그뛰그지그뛰그지그뛰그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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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, 저기있다, 저기있다. 어떻못 잡고 가나? 저기 기관총 진지가 있는데요. 일단 철조망을 돌파해야 될것 같습니다. 철조망 극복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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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탈출님이한 후원하셨습니다. 남자 보여줘요. 네, 탈출이기님 알겠습니다. 철조망을 이걸로 폭파해서 그 지역을 돌파하는 것 같아요. 각계 전투 때 이런 거 배웠는데 써머 본 적은 없네요. 파이널. 에, 연막탄도 안 뿌리고 가? 연막탄도 안 뿌리고 그냥 간단 말이야? 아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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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재그, 지그재그, 지그재그. 뭐야, 뭐야, 독일인이었어? 도딱 총이네, 이거 어, 뭐야, 나 뭐에 맞은, 뭐, 뭐에 맞은 거야? 수류탄이 폭발해 죽었습니다. 수류탄 위험 표시기를 주시하십시오. 어, 수류탄이 있었어요? 예 네, 수류탄이 언제, 언제 날라서, 빨리빨리빨리 빨리빨리빨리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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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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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 어어 아, 뭐에 맞아 죽은 거야? 아, 정신 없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야, 몇 번을 죽는 거야, 이거? 이거 생각하니까 그거, 그 영화가 생각나네요. 월드워트 토머로가 생각나네요. 얘네도 죽지가 않아. 아, 우리 편이구나. 어, 땡큐. 뭐야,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? 아, 계속 가면 됩니까? 아, 비켜주세요, 좀. 아유, 좀 비켜봐. 메리컬 먹고요. 아이 버튼이 수류탄이구나. 아 연막탄인데 이거. 이거 연막탄인데요. 그거 어떻게 쓰는 거지? H? F? 아 이거 총을 바꿀 수 있구나. 아니야 아니야. 응. 어. 일단 뛰어. 일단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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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일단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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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 이거 발사가 없고요 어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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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뛰어. 자 그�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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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
어디서 쏘는 거야? 아 이거 연막탄인데 이거 연막탄인데 이거, 이거 연막탄인데요 이거. 할 줄일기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아 6번인가요? 6번이어 회복. 아예 감사합니다. 아, 아 죽었다. 아 회복하고 있는데 죽었네요. 아 짜인 날 진짜. 비껴, 비껴, 야, 비껴, 비껴. 앞에서 나대지 말고 비껴. 비껴야지 내가 싸줄거 아니야. 아군을 공격하면 임무에 실패합니다. 아, 앞에서 나대니까 죽는 거 아니야. 다 죽은 거야? 고개만 들어봐. 고개 들어봐. 왔나? 알았어요. 술탄은 뭐죠? 아, 이거 연막탄이네. 연막탄. 연막탄약 없음. 뭐야, 술탄은 뭔데? 잠시만요. 아, 뭐 술탄은 뭐야? 옵션을 다시 볼 수가 없나 여기서? 술탄의 키가 뭐야, 이거? 4번. 3번. 쥐요 쥐. 아, 쥐. 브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씨가 임마. 꽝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
오케이, 다 죽은 거 같네요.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기관총으로 바꿔봤습니다. 어, 빠지지 않네. 이건 여기, 여기다 밖에 못 쓰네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와봐. 오케이, 땡큐. 탭을 누르면 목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의 작전 목표를 알수 있고요. 벙커 확보. 이 앞에 벙커를 확보하는 게제 목표네요. 자, 가겠습니다. 이병 임모탈! 제가 왔습니다. 비키세요. 뭐야, 너? 여기서 뭐해? Daniel s s e s m o k e 막탄이 없어요. 아까 다 썼단 말이에요. 아까 다 썼어요. 아, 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어. 아, 총을 좀 먹어야겠는데. 일단 이거 총 들고요. 내가 람보다 이건 뭐지? 여긴 뭐가 있나? 아, 이걸 눕혀서 엄폐물로 사용할 수 있구나. 역시 전쟁은 무서운 거야. 전쟁 나면 다 죽는 거야. 자, 일단 메리클 스프레이 한번 써주고요. 가자, 가자, 가자. 앞에서 알짱 대지 마. 비켜 내가 앞장서게. 총열려 발밖에 없는데 아, 죽어야 지시간임마와 아, 피도 금방 난다 스프레이 한번 먹어주고요 총 바꿔야겠다 아, 총 좋은 거 없나? F를 누르면 교체 오케이 예. 자, 총알이 없어서 교체했습니다 어야 화염방사기 그거저 주면 안 됩니까? 오예 어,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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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죽는 거야, 이 자식아, 이마 숨으면. 빵! 어우, 효과 사실적이다, 이거. 나와. 아 총알 이거 총알이 너무 d s r 는데 이거? 아 총알이 없어 o n 이 어 이거 이걸로 교체해줄게요 이 총은 뭐지? 제가 지금 총알이 없어서 독일군총으로 총으로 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연사력 좋다 어 여기 총알이 있다 F를 길게 누르면 탄약을 보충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, 여기, 여기, 측면, 측면, 측면. 측면 공격. 죽어, 이 자식들아, 임마. 인긴 같아요. 요 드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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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어마야 이거 우리 화력 집중당하겠다. 일단 뛰어야 돼요. 일단 뛰어서 여기까지 가고. 자, 메디컬 한번 맞아, 맞아주고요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이 야시아, 인마. 야, 씨가 임마. 야, 야, 씨가 임마. 저스면과 마지막 벙커를잘 처리하라고 하고요. 마지막 벙커가 어디 있는데? 자, 여기로 가면 될것 같아요. 자문 열어주고. 아. 야나총 좋은 거좀 주면 안 돼? 총 좋은 거 없나? 아유 나 진짜 환장하기는지. 예, 예, 예. 메디컬 좀 줘. 졌으면 우린 할수 있어 이빙병, 이빙병 둘이서 한번 잘해보자 이빙병 둘이서 벙커를 점령하라고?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되던지기 어디서 쏘는거야? 아 저기 있구나 자, 메리카한번 맞아주고요. 아유, 죽었다. 어, 죄다시요. 폭탄이 바로 옆에 떨어졌어요. 독일군 옆에 자, 이거 먹어주고 가자. 어어 뭐야? 아, 죽은 거야? 장난하는 거야, 지금? 왜안 도와줘? <laughs> 자, 밀어내고요. 어, 이 자식이 전생에 안 도와줬단 말이죠. 아, 네. 죽여, 죽여! 어, 졌으면 칼이 실렸다. 어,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. 1. 에, 네, 막아주고요. 이 더러운 나치 새끼. 그치지 제가 철모 들어서. 새끼야, 임마. 뭐야? 왜안 돼? 아, 어, 짜증나네. 야, 이 자식아, 임마. 버튼 왜 이렇게 안 눌려? 에. 자, 철모 들어서. C버튼? C버튼, C버튼 뭐야 왜 안돼? 나, 나왜 안되는거야? 아 이거 마우스 갖다 넣기가 어렵네 야 몇번을 여기서 다시 태어나는거야? 어? 여기서 몇번을 다시 태어나는거야? 아이 진짜 엣지 오브 그게 뭐야 엣지 오브 투마로냐? F F F 이번에 F버튼이네요? 추거이 새끼야 엠마 아유 제시가 인마 내가 여기서 너 때문에 몇 번을 죽냐 이거